되자는 뜻으로 막 한번 옷을 바꿔봤는데 괜찮았죠?
멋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부정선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잊어버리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계속 새로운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민경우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어제 감정인이 나왔어요. 감정인이 나와서 얘기하는데 자기는 한 번도 그런 빳빳한 투표용지 되는 거 못 봤다고 그랬죠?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탁월한 전문가 두 명 중에 한 분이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니까 그분도 거짓말하겠습니까? 아니요. 네. 진실들이 하나하나 밝혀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1년 7개월 오랜 기간 동안 애쓰고 수고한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열매를 맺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공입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이 애쓰신 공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4.15 부정선거의 실상이 다 드러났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것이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과제가 아니겠습니까? 먼저는 빨리 국회가 나서서 특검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특검을 해야 그나마라도 진실을 밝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가 나서야 됩니까? 국회의원들이 나서야 되죠?
네.
여당 의원이 나서겠습니까?
야당 의원.
야당 의원이 나서야 되겠죠?
네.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때려잡아야 됩니다.
움직이게 해야죠. 움직이게 해야죠. 뭐 우리 지역구에 가서 또 우리 저 당사 앞에 가서 국회 앞에 가서 국회의원들이 움직이게 해야 되죠. 좀 힘들어도 그렇게 하는 것이 첫 번째 길입니다. 근데 우리가 많이 노력을 했는데 별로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지 않지요. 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언론에 호소해야 되죠. 언론에 알리도록 또 애써야 됩니다. 언론에 보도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가 언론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근데 보도하라고 보도합니까? 안 하죠. 그러니까 보도할 수밖에 없는 거 어떻게 하느냐? 새로운 걸 해야 돼요. 많이 모여서 해야 돼요.
큰 소리로 하면 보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광화문 이 강남역에 지금 어느 정도 모였는지 제가 숫자가 많아서 못 세겠는데 여기 아마 100만 명 모이면 그래도 보도를 안 할까요? 100만 명 모여서 부정선거 규탄하는데 그래도 보도를 안 할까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언론이 움직이게 모여서 똘똘 뭉쳐서 외쳐야 되죠.
맞습니다.
이 목소리를 언론이 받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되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이고 똘똘 뭉치고 같이 싸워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옳습니다.
그래도 안 하면 어떡할까요? 맞습니다. 국회도 안 움직이고 법원은 지 멋대로 하고 있고 법 지켜야 될 법원이 지 스스로 먼저 법을 어기고 있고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하라고 세워놓은 중앙선관위원은 자기들이 부정선거의 주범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언론도 안 움직이고 국회도 안 움직이고 또 우리 당도 안 움직이고 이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나서야 될 것은 국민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이 저항권을 행사해서라도 민주주의를 망가뜨리는 이 좌파의 이런 악행들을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제 그 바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아마 이제 세 번째 장애 집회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맨 첫 번째에 비해서 두 번째는 아주 확실하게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세 번째 모이는데 오늘은 그때보다 더 많이 모인 것 같아요. 자, 우리의 힘을 보여줍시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남은 수단은 국민 저항권입니다.
맞습니다.
민주주의를 망가뜨리는 세력에 대해서 이제 일어나 저항해야 됩니다.
저항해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노력했지만은 만들어지지 않고 망가져가는 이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려면 우리가 다 일어나서 자유를 외치고 정의를 지키고 선거 정의를 우리가 스스로 챙기지 않으면 나라 무너집니다.
맞습니다.
나라를 살리려고 하면 우리가 정말 목숨 걸고 달려나와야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요다음 집회에 오늘보다 5배쯤 더 모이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변에 5명 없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제가 아마 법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모이는 제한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제 여러분 판결 난 게 하나 있어요. 광화문에서
10,000명.
10,000명 모이는 집회를 하겠다 했더니 경찰이 불허했습니다. 금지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이동욱 경기도 의사회장이죠. 를 중심으로 해서 그 결정을 정지해라. 집행정지 결정 신청을 했는데 어제 이것이 받아들여졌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10,000명.
이제 10,000명 모일 수도 있어요. 근데 10,000명 모으라고 그랬더니 여기에 3,000명밖에 안 모인다. 이러면 안 되겠죠.
네.
자, 이제 우리가 자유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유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모일 집회의 자유도 찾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공간을 메워서 이 무도한 정권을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선거정의를 지키고 다음 선거에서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반드시 선거정의 이루어 냅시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구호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제가 구호 <laughs> 선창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할 텐데 우리 함께 한번 시원하게 한번 구호 제창하고 또 우리 민경우 의원이 준비한 요 다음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4.15는 부정선거 하면 이뤄내자 정권교체 여러분 해주시기 바랍니다. 4.15는 부정선거,
이뤄내자 정권 교체!
4.15는 부정선거,
이뤄내자 정권 교체!
4.15는 부정선거.
이뤄내자 정권 교체!
함께 이뤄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황교안!